프리미어 프로에서 포토샵, 일러스트 그거를 가지고 와서 뭔가 꾸밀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런 파일 형식은 한 장의 단독 이미지가 아닌 레이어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지 소스를 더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. 우리가 피에스디에 보면 레이어가 막 쌓여있죠? 그거 하나하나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. PSD 파일, 화면 장식 PSD, 이 프로젝트에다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딱 넣었을 때 어떻게 가져올 건지를 물어봐요. 한 번에 통합해서 가져올 거냐, 아니면 레이어들 각각 가져올 거냐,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. 모든 레이어 병합, 요거는 한 장의 사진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눌러보시면 바꿀 수 있습니다. 개별 레이어로 하나하나 가져오겠다, 이렇게 말한 거죠.
잠깐만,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. 사랑을 나눠요.
그럼 얘네 체크된 거를 다 가져오겠다 말한 겁니다. 백그라운드까지 가져올지 뭐 체크해서 넣으시면 되고요. 뭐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그냥 확인 정도. 그러면 화면 장식에 폴더가 하나 생길 거예요. 열어보면 파일들 하나씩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비디오 칠 번 트랙까지 갖다 놓을게요. 조금 비디오 칠 번까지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구름 장식, 요거를 비디오 이 번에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구름 이 번 비디오 삼 번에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사 번 트랙에는 구름 삼 번 갖다 놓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오 번에 구름 사 번 또 가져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육 번, 그 다음에 칠 번까지 하나씩 다 올려놔서 확인해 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길이를 다 맞춰줄게요. 길이 어떻게 맞출 거냐? 한 번에 드래그 하신 다음에 컨트롤 K 눌러서 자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뒤에 부분을 delete 잘랐고요. 그리고 엔터 눌러서 한번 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근데 처음부터 다 나와 있으니까 이상하죠? 하나하나 들어오게끔 시간을 주면서 만드시면 되겠죠. 일 번을 한번 선택해 줬고요. 이십육 프레임에 그 다음에 위치 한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천팔백오십에 오백사십. 처음에 없어요. 이천팔백오십이가 숨겨놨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효과를 썼으면 에프엑스에 불이 들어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부분, 나오는 부분은 이 초 이십 프레임, 키프레임 하나 다시 한번 만들어 주시고요. 이렇게 만들어 놨고 구백육십에 오백사십 다시 처음처럼 돌려놨죠. 그리고 플레이 버튼 누르면 지금 일 번은 이렇게 구름이 지금 나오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구름 이 번 먼저 일 초 일 프레임, 여기다 이제 위치 요번에는 이천팔백오십에 오백사십 숨겨줬고 삼 초 이 프레임에서 키프레임 다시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 구백육십에 오백사십 만드시면 되겠죠. 그럼 이제 이 두 가지는 움직이겠죠?
같이 나오는 모습 봤습니다. 자, 세 번째, 여기서 위치 한번 켜줬고요. 삼 프레임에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쓸 겁니다. 마이너스 구백육십에 오백사십 넣어놨어요. 그럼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. 이게 X축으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구백육십 넣어놨고요. 그 다음에 이 초 십구 프레임 가겠습니다. 그리고 키프레임 켜주신 다음에 여기서 다시 원상태 위치 구백육십 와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네 번째 구름 장식, 요거는 십팔 프레임에서 여기서 위치 한번 켜주신 다음에 마이너스 구백육십, 그 다음에 이 초 십구 프레임, 여기서는 다시 키프레임 킨 다음에 구백육십 넣어놨습니다. 그럼 이제 구름은 다 만들었어요. 엔터 치면 이렇게 들어온 모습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 투어 화면 장식. 지금 요 투어에서 뭐 글자가 커지게 작게 아니면 어디서 나타나게 뭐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. 투어를 먼저 선택을 해줬고요. 요번에는 비율, 스케일을 넣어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초 십구 프레임에 오신 다음에 여기서 비율 조정 애니메이션을 켰고요. 삼 초 여기서 키프레임 다시 켜주신 다음에 비율을 백십 넣고요. 그 다음에 삼 초 칠 프레임 들어와서 키프레임 다시 켜주신 다음에 요번에는 다시 백으로. 그러면 글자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이렇게도 만들 수 있겠죠. 이렇게 처음부터 이 글자가 있는 게 싫습니다. 안 보여서 나왔다가 다시 작아지는 이 느낌으로 가고 싶어요. 그럼 처음에 이 초 십구 프레임 갔을 때 우리가 지금 백 넣었잖아요. 얘를 아예 없애요. 영으로 없애요. 그럼 없죠? 그럼 이 앞에 눌렀을 때는 아예 없습니다. 없고 커졌다가 나오는 거죠. 없어서 점점 점점 커지고 그 다음에 다시 조금 작아지고 그렇게 만들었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행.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초 칠 프레임에 비율을 다시 영으로 만들었어요. 그러면 사라지게끔 만들었고요. 이 초 십팔 프레임에서 키프레임 만들고 요번에 조금 더 크게 백십 똑같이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초 이십오 프레임 여기서는 다시 키프레임 켰고 백 이렇게 만들면 그럼 이제 완성되겠죠. 자, 한번 엔터 쳐서 하나씩 쏙쏙 구름이 나오고 글자가 커지는 모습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.